네, 야구팬 앞에서 하지 못했던 축구 이야기, 축구팬 앞에서 하지 못했던 야구 이야기를 마음껏 해보는 시간, 스포츠 품평의 20회입니다.
야! 20회야? 따바바바밤.
네.
<laughs>
<laughs> 네, 저희가 지난 주제로는 가을 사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다면 이제는 역대 왕조를 찾아서 떠나볼까 합니다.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laughs>
<laughs> 너무
야, 걔 아무도 없느냐? <laughs>
<laughs> 여기 있습니다.
아, 우리는 주구장창 재밌는데 말이야. 저기는 맨날 혼자 저렇게 아유, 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왕, 진정한 왕. 아니, <laughs>
저는 이 슈트로 모든 걸 얘기해요.
아,
<laughs> 야,
네.
근엄
반짝반짝.
아유, 맞아.
위엄.
반짝이.
네. <laughs> 사실 이 한 팀이 몇 년 동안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낸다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닌데 그만큼 이 왕조라는 단어를 붙일 만한 팀들이 많이 있진 않았어요. 특히나 이 축구 같은 경우는 몇 팀 정도가 있었나요?
네. 그러니까 제가 몸담고 있었던 일화천마였죠.
그렇죠. 네네.
예, 제가 93년서부터 95년까지 3연패를 했고요.
네.
또 그리고 2001년서부터 2003년까지 그때는 고 차경복 감독님이었었는데 제가 생각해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정말 잘했는데 선수들이 그때는 박종훈 감독님이었죠.
어, 어떤 색깔이 있었나요? 네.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었죠.
음,
아,
그러니까 83년도 멕시코 4강 신화할 때 그때부터 알아봤거든요.
네네.
음,
어.
저 감독님하고는 같이 해보고 싶지 않다.
아, 싶다가 아니라, 하고 만나고 싶지 않다.
<laughs> 하고 싶지 않다. 정말. 예.
그만큼 카리스마가 대단하셨나 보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운동도 정말 많이 한다 그러고 또 스파르타식 <laughs> 걸리면 죽습니다.
어. 근데 만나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그것도 90년대 그 지명했는데요.
네.
1차로 박종훈 감독이 저 혼자 뽑았습니다.
예. 어.
아, 그래서 이제 끝났다. 내 인생 끝났다.
음.
<laughs> 갔는 이제 삶은 없다.
아, 나만의 삶은 없다.
<laughs> 가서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잔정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선수 실력도 실력인데 그 외인 용병 같은 느낌?
어. 음.
지금의 선수들 보면 그때 뭐 안익수 그리고 하성준 뭐 여기 좀 안 좋게 있는데 방인웅 그러니까 박강현이 잘 들어보지
네. 음. 네.
음,
못했던
네.
네네.
이종화 거의 그러니까 정말 축구 좀 잘했던 사람들 보종훈이 신태용이 이상윤이 예.
어. 네. 음. 그런 선수들이, 네. 이상, 꼭 다른 선수처럼 얘기를 하시지만, 네.
<laughs> 이상윤 꼭 들어가죠. <laughs> 아 이거 그 신의 손 지금 귀화했는데 그 쌀이체포했는데 신의 손인데 예.
예.
그때 그 선수들이 최고의 선수라기보다는 감독이 원하는 색깔에 잘 입혀져서 경기장에 나가면 그러니까 다른 팀들이 진짜 발발발 기었어요.
음. 네.
사실 일화천마가 왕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때 진짜 제가 봐도 경기력도 그랬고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야, 경기장에 나가면 어떻게 이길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다는 생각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음,
그때 당시에는 그런 분위기가 드나 보네요.
정말.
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확실했어요. 수비수는 확실하게 수비하고 상대가 좋은 선수가 있으면 박정훈 감독님이 항상 얘기합니다. 저 선수 전반전 끝나고 저 화장실까지 쫓아가라고.
음,
아, 진짜요?
아, 진짜로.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팀의 색깔이 끈끈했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경기장 나가면 다른 팀들이 상당히 싫어하는, 다른
네.
음, 음.
공격수들이 수비수들을 싫어했어요. 정말 악착같이 하고.
박동희 기자도 그때 팬이었다고
음,
저는 1화 팬이었죠.
들었거든요. 네. 네.
축구를 골키퍼 신의 조언 사리체프부터 시작해서 수비수는 굉장히 거칠고 강력했고 공격수들은 짜임이 있었죠.
음, 음. 한 방 있는 선수들.
고정훈이 치고 나가고 우리 이 의원님은 발재간이 있으셨어요.
네.
네.
네, 발재간이 있었고 신태용 지금 감독 같은 경우도 제가 기억나는 거는 아주 훌륭한 테크니션 가운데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플레이메이커.
네, 예, 네.
네.
그래서 플레이메이커 있고 발재간이 좋은 또 영리한 또 이 의원님 있고 또 빠른 고정훈이 있고
네.
음,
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었죠. 네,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네요.
저는 역대 최강의 팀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도 1화를 뽑아요.
지금
예.
네.
그렇군요. 팬들을 들썩들썩이게 만드는 경기를 보여준
아, 네.
근데 그 신태용 감독이 그 레슬링복 입은 거 있잖아요.
선수들이었죠.
네.
그거 도대체 뭐예요, 그거?
나도 왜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그게 왜 그걸 입으신 거예요?
<laughs> 그 공약을 했더라고요.
아니, 언제?
아, 저는 그거 보고 밥맛 없더라고요.
그게 아마 그 레슬링 신건호 선수랑
네.
그래, 친분이 있어서.
네.
친분이 있어가지고 아마 이겨가지고 그럼 레슬링복 입고 그때 또 그 일화의 그 보리 음료 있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네.
네네.
그거를 이렇게 막 샴페인처럼 흔들고 경기장에서.
아. <laughs>
예, 보리음료 그거, 예,
네.
야, 정말.
그거 맛있습니다.
맞죠, 네.
예, 정말 맛있어요.
제가 늘 궁금했던 지나갔지만 1화의 모체가 그 뭐 특정 종교잖아요. 네, 모체가 그것 때문에 제 주변에서는 반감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저는 그런 건 없었는데 그 현장에 뛰실 때 그런 느낌도 받은 적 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몰라서, 예.
일단은 개인적으로는요, 저희가 꼭 선수가 입단하면 거기 종교에 들어가는 줄 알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
아, 관련이 없군요.
<laughs> 전혀 관련 없어요.
네.
예.
네.
예, 믿고 싶은 사람은 믿어야죠.
네.
뭐 오래 있고 싶으면 믿어야죠.
<laughs>
<laughs> 예, 근데 전혀 그런 거 없었고요.
아, 그런 거군요.
네.
예, 이제 선수 개인의 타치는 전혀 없고
네.
네.
순수하게 운동할 수 있는, 예, 그런 여건은 상당히 좋았어요.
네네. 지원을 엄청 해줬다고 하던데요.
어떤가요?
1화가 정말 지원을 통 크게 해줬다고 하던데요.
음. 아, 저희만 해도 그때는 정말 문선명 총재가 축구를 정말 좋아했어요.
네.
사랑을 했고.
음,
그래서 선수들도 그 동기부여가 확실했죠.
음.
예.
보너스도 많았다고 들었는데 우승 보너스.
엄청 뭐 유럽 여행
네.
아하, 네.
그리고 예, 그 보너스 제가 알기로는 2001년, 2003년 이때
네.
네.
우승할 당시에도 다 아는지 모르겠지만 뭐 김도훈이나
네네.
네.
뭐 신태용 그런 선수들은 보너스를 한 1억씩 받았다고 그때 당시에.
어.
예. 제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 위원님은요?
그때 우리 때 당시에는 그냥 이게 단위는 천 단위였죠.
위원님은요?
아하.
천 단위로 얼마?
뭐 2천만 원, 3천만 원 그때 당시에.
오,
예.
많은 거죠.
그거 엄청 많은 거죠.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을 사나이는 저예요.
어허.
그러니까 정말 어려울 때 한 방씩 터트려주는 선수.
억을 받았어야 되는데.
그냥 짜증납니다. <laughs> 2001년, 2003년에도 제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때 어찌 보면 제가 팀을 떠났고, 예, 그냥 차병호 감독 있을 때도 아까 그 외국인 감독, 외국인 선수들, 뭐 샤샤, 뭐 김도훈 감독,
네. 네. 네.
음.
네.
팀에 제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하면서 한 번에 그 시즌을 그 세 번을 연속해서 우승한다는 건 정말 어렵잖아요.
정말 어려운 일이죠.
예, 그것도 뭐 연속해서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두 번씩이나 우승했다는 것만으로도 천안 일화의 축구는, 아니, 한국 축구의 프로축구 역사사에 길이 남을, 앞으로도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그 많은 그 예전에 그 축구를 동경했던 분들은 일화 천만을 되게 좋아하시죠.
네. 네. 아, 그렇죠.
이제는 말할 수 있다가 뭐가 있냐면은 제가 옛날 기사를 찾아보니까 연봉 킹이셨잖아요.
제가 50만 원 더 받았어요.
네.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홍명보.
<laughs> 서로 치열한 신경전을 벌였더라고요.
뭐예요?
그러니까 제가 93년도에 MVP를 받았잖아요.
네.
네.
MVP 받았는데 MVP 받은 사람은 당연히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야, 그때 내가 에이전트가 있었어야 돼요.
아, 위원님이 직접 협상을 하시니까, 예.
우리는 직접 협상을 하다 보니까 구단이 한 소리 있잖아요.
네.
어? 거지면 뭐라고 너 똑바로 안 해! 그러면 이제 제가 축구 그만 못하는 줄 알고.
네.
어허.
아,
아, 참 그렇게 승진했어요. 근데 지금 같으면 다 죽었지 내가.
근데 50만 원 더 많이 받으셨죠?
그렇죠.
네.
홍명보 감독보다 제가 홍명보 선수보다 조금 50만 원 더 받았어요. 그러니까 탑에.
네네.
아, 그래도 그것도 기록이네요.
음.
어, 그러네요.
프로 연봉 킹이었죠. <laughs> 열받았어요.
<laughs> 많이 궁금하셨나 보고요.
네.
네, 제가
<laughs> 아니, 그렇지만, 예, 예.
<laughs> 아이, 뭐, 그때 당시 뭐 왕조를 함께 하셨던 선수시니까 그 정도 저는 대우를 충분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성남 왕조를 이어받은 팀은 어디였나요?
그때 당시에 수원이죠.
아,
그러니까 98년도, 99년도 김호 감독.
음,
수원도 그런 거잖아. 신흥 강호.
네.
음.
그 전까지는 어떤 팀이었나요?
그 전까지는 이제 뭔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잖아요.
왕조가 있기 전까지는? 아, 그래요?
예, 그러면서 차근차근히 팀이 새롭게 좋은 선수들을 유입하면서 그 수원이라는 지금 브랜드가 솔직히 수원하고 F서울하고 최고잖아요.
음, 네.
근데 뭔가 자기네들도 여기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예, 김호 감독님 최고의 감독님이었죠.
아, 어떤 스타일이세요?
일단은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셔요. 또 미팅도 많이 학급하고 미팅을 너무 많이 하시죠.
학구파. 음,
<laughs> 선수들 정말 싫어합니다. 그냥 저는 만나진 않았고요.
네, 네.
대표팀에서 잠깐 있었는데 김호 감독님이 또 저를 싫어하셨어요.
왜요? <laughs> 왜요?
<laughs> 나이너스컵 갔는데 대표팀 제가 그때 감독이었죠.
네. 네.
근데 저는 선수였고 결승전에 한일전이었는데 우리가 승부차기로 졌어요.
네.
경기 끝나고 나서 나보고 너 왜 열심히 안 뛰냐고
아,
음,
혼나셨나요?
혼났어. <laughs> 그래서 그 이후로 난 대표팀 안 하겠다.
오호.
어,
아 정말로 그 팀에만 내가 있겠다 그래서 했는데 말이 씨가 됐죠. 94년 미국 월드컵을 갔어야 했는데 못 갔어요. <laughs> 그때 당 감독이 김호 감독이었습니다.
아, 수원왕조를 이끌었던.
93년도 MVP가 못 간다는 거 말도 안 됐죠.
아하.
그쵸.
음.
네.
<laughs>
그런 또 야구가 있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근데 그때 당시에 정말 98년, 99년서부터 그때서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로 조금씩 더 발전하고 도와줬죠.
네.
그러니까 수원이 최고의 클럽으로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전환기를 맞았던 것 같아요.
오. 아, 그때가 바로 98년도, 99년도에 수원 왕조였고요.
김호 감독 있을 때. 네, 네, 네.
그 왕조를 이어받은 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팀인 것 같습니다.
전북현대.
네.
전북현대 그때 당시에 김호 감독 밑에는 최강희 감독 있었죠.
아,
어떻게 보면 최 감독도 그 수순을 밟아서 전북 현대로 갔고, 그러니까 최 감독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있잖아요.
음,
감독의 좋은 것들은 자기 걸로 흡수하고 나쁜 것은 다 없애버리고.
네.
그러니까 지금의 최강희 감독이 잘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선수들의 마음을 안다는 거죠.
오. 아, 대단히 좋은 감독님이죠.
그러니까 예, 이동국 같은 아까도 계속 이동국 같은 경우도 성남일화에 있다가 별로 안 좋았어요.
네. 음,
시즌이 어떻게 보면 그때 잘못했으면 이동국 선수가 아마 축구를 그만두지 않았을까.
음, 음,
그렇군요. 네.
선택을 제대로 하지 못했으면. 근데 그 안아준 게 최강희 감독입니다.
음, 아,
음,
팀의 색깔에 어울리지 못하다 보니까 팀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실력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부분을 잘 어루만져주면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음,
네.
그런 선수들을 하나로 모아서 지금의 전북, 예.
지금의 전북 왕조가 된 거군요.
그 박원재 선수도 아마 그 2007년에 포항이 우승했을 때 이 선수가 몸이 안 좋았어요.
네.
암인가 무슨 투병을 했는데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수를 다시 픽업을 했어요.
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텐데.
예. 그러니까 지금 전북 현대가 아마 선수들이 원하는 구단 중에 팀에 가고 싶은 팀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어, 위원님도 만약에
음,
저는
선수 시절로 돌아가 생각해 본다면.
최강희 감독하고 저하고 필이 잘 맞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같이 하고 싶은.
<laughs> 최강희 감독이 꾸락꾸란데 제가 그 거북이었고 저는 토끼였어요.
네.
선수 때 대표팀에 같이 있었죠.
오. 네.
네, 최강희 감독이 지금 전화하라면 전화할 수 있어요.
정말요?
그럼요.
<laughs> 근데 그만큼 최강희 감독이 선수들의 마음을 알고 며칠 전에 제가 기사를 봤는데요.
갑자기요? 네.
그 노장들이잖아요.
네.
그 노장들의 선수들의 그 마음을 너무 잘하는 감독으로서 선수들을 어루만지고 이 그런 어떤 편견을 벗어주고 싶다는 그런 인터뷰도 나왔어요.
정말 명장으로, 네, 불려도 아깝지 않을 만한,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최강희 감독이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축구 왕조에 대해서 보태실 만한 졸리신가요?
<laughs> 야, 졸립다. <laughs> 야, 너무 힘들었구나.
네.
너무 힘들었어, 내가 보니까.
네.
<laughs> 네. 축구의 일화가 정말 레전드 팀이라고 한다면 야구는 많았죠. 첫 번째 레전드 팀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해태 타이거즈였죠.
네.
네.
아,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진짜 좋아하세요.
정말, 야, 대박. 야, 나도 좋았다니까요. 축구 선수가 야구를 좋아한다는 게
네.
네.
말이나 돼?
해태 때요.
해태
네.
예.
타이거스죠.
네.
예.
어린이들이 어렸을 때 로버트 태권브이를 좋아할 수밖에 없었다면 야구 팬이라면 해태 타이거즈 야구를 좋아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해태 타이거즈 1983년에 우승을 한 다음에요. 86, 87, 88, 89년 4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는데 김응용 감독 시절에 총 9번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했어요.
독주했네요. 아,
대박이야, 대박.
그런 다음에 2009년 조범현 감독 때 드디어 V10을 했는데 해태 야구의 특징이 있다면 정말 화끈했죠. 네.
어,
경기를 빨리 끝내고 싶으면 한 2시간도 안 돼서 끝내고 경기를 정말 치열하게 가고 싶으면은 역전을 많이 시키고 했었죠.
메이저리그네요.
음,
그러니까 선수들이 잡아야 될 경우에 잡지 말아야 될 경우가 확실했는데 가장 멋진 건 투타의 조화가 완벽했다는 거죠.
어,
음.
오, 그런 팀 쉽지 않은데.
타선에서는 김봉연, 김성한, 한대화, 김종모, 이순철, 이종범, 기라성 같은 스타가 있었잖아요.
네. 진짜, 예, 그렇네요.
투수는 누굽니까? 국보 선동열, 이강철, 조계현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대진
어우. 이강철.
했어요.
미안해.
네. 요즘에 노안, 오한, 건망증, 네, 네,
<laughs> 아, 이강철 했어? 미안해. 이때 진짜 선수 여기 말고 또 있었는데 포수 있잖아요.
네. 포수 장채근, 정래열, 네,
장채근, 장채근?
네.
노지심 장채근,
장채근 얘기했어?
얘기하기 전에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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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어? <laughs> 미안해.
<laughs> 네.
그러니까 완벽한 팀이었죠. 네, 그리고 화끈한 팀이고 정말 마초들의 상징, 그 뭐라고 할까요?
음.
강한 것이 아름답다는 걸 보여줬던 팀이었죠. 저도 어렸을 때 열렬한 해태 팬이었는데 기아 팬은 아니고 해태 팬, 예, 이제 기자가 된 다음에 다 10개월 다 좋았는데 지금도 제 마음속에 있는 유일한 프로야구 팀은 해태
어, 네. 나 해태팬. 아.
해태 타이거스.
타이거즈와 과거의 삼성 라이온즈 두 팀이에요.
지금도 기아 이 경기 보러 오는 팬분들 중에는 해태 옷을 입고
과거에서.
그럼요.
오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있잖아요.
네.
기아보다는 해태 타이거스가 계속 갔으면 좋겠어.
네, 네.
네?
해태로.
그리고 그 유니폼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요?
저 빨간색
빨간색에 뽕바지.
네.
밑에 검은 바지. 예, 당시 선수들은 더워서 죽을 뻔했다
그래, 줄.
아, 그래요?
했는데 그 상징.
상징적.
네.
네. 마치 로마 전사들 같았잖아요. 네, 네.
네.
역대 왕조 중에 가장 강했던 왕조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가장 네. 네.
그 다음에 또 현대 왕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봐야겠죠?
현대 왕조, 김재박 감독이 이끌었던 현대가 1998년 우승한 다음에 2000년, 2003년, 2004년에 했었는데 이 당시에는 정말 기라성 같은 투수가 많았죠.
네. 아, 해태와는 좀 색깔이 달랐나요?
해태와는 좀 달랐죠.
오.
해태는 가난한 팀이었어요. 그 빈자들의 팀이었고 모그룹의 해태 제과가 그렇게 돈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심지어는 선수들이 우승하면 우리
오. 네.
음.
이 의원님은 거액의 보너스를 받았지만 해태 선수들은 정말 적은 보너스와 함께 해태 종합 과자 선물 세트를 받았어요.
아, 과자 선물 세트.
네.
어.
선물 세트를 실제로 받았거든요.
아, 그렇네요.
네.
오.
그래서 가난한 팀이었죠. 그리고 예전에는 연봉 상한선 25%라고 그래서 내가 받던 연봉이 아무리 내가 그에 잘해도 25% 이하로만 인상이 됐어요.
네. 네.
내가 1억, 1,000만 원 받는 선수면 한 해 50승을 거둬도 투수가 25%, 250만 원밖에 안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음.
음.
해태 타이거 선수 아무리 잘해도 그 다음에 연봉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런 또 이야기가 있군요.
반면 현대 유니콘스는 대기업인 현대가 모체였잖아요.
네.
그때 현대가 어마어마한 투자를 했었거든요.
느낌이 달라요.
네, 좋은 FA 선수도 많이 데려왔었고 그래서 팀을 키웠는데 그래서 약간 부자의 팀, 물론 말년엔 그렇지 않았지만 좀 부자의 이미지가 있었죠.
네. 어. 음.
네, 물론 선수들 어마어마한 선수 많지만 심정수, 이숭용부터 시작해서 박진만, 박정호, 손에 꼽기 힘든
현대왕조는 그렇군요. 오. 네.
음.
위대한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약간 이미지가 달랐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진 게 SK와이번스.
네. 아.
<clears throat> 네, 김성근 감독이 이끄는 여기도 또 이미지가 달랐죠.
네. 어떤 이미지죠?
여기는 해태타이가 선이 굵은 야구, 현대는 감독은 선이 굵지 못했지만 선수들이 선이 굵었고, 근데 SK 야구는 치밀한 야구,
네. 아.
음.
계산을 세우는 야구였죠.
네.
음.
선수 개개인의 능력보다는 하나된 팀워크로 유기적으로 흘러가는 많은 작전과 감독의 지략으로
음. 네.
음.
이렇게 승부했던 팀인데 2007, 2008년 2년 연속이랑 2009년에 기아 타이거즈한테 우승컵을 뺏겼다가 2010년에 탈환을 했었죠. 네, 근데 왕조의 시절이 좀 짧았죠.
네.
네, 예, 네.
아, 좀 짧은 게 아쉽긴 하지만 이때 SK 팬분들 많이 기억나실 거예요.
그럼요.
네.
그때 SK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야구를 보여준 게 많아요. SK 야구는 철저히 야구는 감독이 한다는 거였었고, 하지만 저는 그 안에 가려진 선수들, 정말 좋은 선수 많았잖아요.
어.
정근우, 최정, 그리고 송은범이니 정우람이니 손에 꼽을 좀 많은 선수인데 이런 선수를 SK에서 봤다는 게 야구 팬들에겐 행운이죠.
어.
네,
맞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점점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다음은 삼성이 왕조를 이어받았죠?
그렇죠. 삼성이 2011년부터 2015년까지 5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라갔는데 2011년부터 2014년까지 4년 연속 한국 시리즈 우승과 정규 시즌 1위 통합 우승을 했었는데요.
음.
네.
삼성을 가리켜서 삼성이 워낙 부자 구단이니까 돈 주고 산 우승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때 그분들은 야구를 잘 많이 안 보신 분들이고 이때는 FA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내부 FA를 잡는 수준이었지.
음,
이때는 제가 봤을 때도 삼성이라는 구단 시스템도 좋았고, 그리고 류중일 감독도 자기 야구를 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야구는 저는 선수가 한다고 보는데
네.
음,
선수들이 참 잘했어요. 박성민, 최형우, 채태인. 저는 이 선수들이 정말 많은 걸 해냈다고 보고, 김상수도 유격수로 잘했고 또 투수 얼마나 잘했어요.
네. 네.
배팅하기 전까지 안지만, 윤성환 이 두 투수, 또 장원삼도 잘했고.
음, 음,
그런데 삼성의 몰락은 이 배팅이에요.
도박 사건이 좀 많이 아쉽죠? 네.
근데 저는 삼성 구단에게 왜 선수 관리를 못하냐고 묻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20살 넘은 선수들을 구단이 어떻게 관리하겠어요. 선수 스스로 관리해야 되죠. 근데 저는 특히나 안지만 선수나 윤성환 선수는 다 이제 반성하고 뛰고 있지만, 또 예전부터 삼성이 이런 인터넷 도박에 많이 연루가 됐었거든요.
네.
음.
이 선수들의 개별적인 해선 안 될 행동으로 팀이 어떻게 망가질 수 있는 걸 보여준 게 바로 삼성이죠.
아. 네.
삼성은 그래서 안타까워요.
참
정말 아까운 팀이에요.
아, 삼성,
11년도부터 14년도까지 역대급 시즌을
네.
그러니까.
네.
만들어냈는데
그러니까 삼성이 그것 때문에 망가진 거야?
그 선수들이 <clears throat> 2015년에 한국 시리즈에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한국 시리즈 바로 전에 도박 사건이 터진 거예요.
그 이후로
네, 도박 사건이 터지면서 이제 삼성이 정규 시즌 1위였는데도 잡혔죠, 두산한테.
아,
난리가
음,
분위기가 안 좋았죠.
났었죠.
네.
예, 이때 기억이 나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삼성 왕조의 어떻게 보면 몰락과 함께 두산이 무섭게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2015년 한국 시리즈 우승 이후에 2015, 16, 17, 18 올해까지도 이제 한국 시리즈 4년 연속 확정이 됐잖아요.
네.
진출이.
오,
그 중에서 두 번 우승했잖아요.
오,
그쵸.
2015, 2016. 두산의 강점은 뭐냐면요. 두산은 모든 프로야구 팀이 지향해야 될 걸 다 갖고 있어요.
어떤 거죠?
하나는 프론트죠.
네.
음,
저는 대한민국 프론트 중에서 두산이 모든 걸 잘한다고 봐요. 퓨처스리그 2군도 잘 육성을 하죠. 네, 화수분야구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네.
음,
그리고 그 심판 수사 사건 때도 유일하게 두산만 사실을 얘기해 줬었거든요. 그리고 책임을 지고 사장이 물러나고 이런 구단이 어딨냐는 거죠.
음,
물론 잘못은 했지만 이 두산의 프론트는 늘 잘 밝혀왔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부족한 게 있으면 인정을 하고 잘하는 게 있으면 더 강화를 시키고, 프론트도 김태형 감독이 유명 선수 출신은 아니지만 카리스마 있게 선수를 잘 이끌어오죠.
음,
그러니까 이분이 한 번만 우승하면 모르겠는데 4년 연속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잘 아시다시피 두산 베어스가 재정이 탄탄해서 FA 선수 많이 잡아오는 것도 아니고 딱 장원준 한 명 잡아왔잖아요.
어,
인상적인 선수는.
네.
그 장원준을 잘 활용을 해서 많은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 선수들도 무명이었다가 유명한 선수로 크는 선수가 많잖아요. 박건우 선수도 예전만 이렇게 유명한 선수 아니었잖아요.
네.
네.
어때요? 두산은 이런 예상치 못한 선수들을 길러내기 때문에 계속 미래에도 좀 무서운 왕조를 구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두산의 장점이 요번에 LG 김현수 선수가 LG로 가면서 두산의 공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극소수였어요.
네.
왜냐, 김현수 선수를 보강할 선수가 두산 충분히 있다고 봤는데 지금도 퓨처스리그는 좋은 선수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겠죠. 물론 요즘에 서울 지역 고교팀이 많기도 하지만 좋은 선수가 다 서울로 몰려요. 그래서 두산, LG, 넥센처럼 서울권 팀들이 좋은 선수를 많이 뽑아갈 수는 있죠.
네.
뽑아갈 수 있는데 아무리 좋은 선수를 뽑아도 구단의 육성 시스템이 좋지 않으면 크지 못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두산이 향후에도 그 해태 타이거즈를 이을 수 있는 정말 모범이 되는 강팀이 되지 않을까, 네, 싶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왕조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요. 정말 얼마나 대단한 시즌을 보낸 팀들이 많았는지 확인할 수 있었고 옛날 추억을 좀 떠올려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말씀하셨지만요.
지금
네, 무슨 이야기?
눈 좀 풀어줘요.
네, 눈, 네.
지금 이제 정확히 1시간이 넘어가면 <laughs> 눈곱이 좀 끼시고
<laughs> 괜찮으세요? 네. <laughs> 네.
일단 뭔 소리 하고 있어.
눈자리가 네, 네,
지금 깔끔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딱 느낀 건 그겁니다.
네.
어떤 거죠?
프런트에 잡음 없고 그리고 감독도 문제 없고 선수들도 문제가 없으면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투자한 만큼 투자한 팀이 승리를 이끌어낸다. 그리고 지금 솔직히 문제가 있는 팀들 보면 말씀이 있어요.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도 문제가 있고 프런트도 문제가 있는데 지금 박동희 기자 얘기한 것처럼 전북 현대가 지금 최강의 팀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것은 프런트의 구단의 적극적인 투자, 선수들이 정말 하나가 돼서 내가 경기를 뛰지 못해도 내가 그 뛰는 선수들을 응원해주고 내가 나갔을 땐 100% 다 해주고 감독은 선수들과 소통하고 그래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서 우승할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래서 구단, 감독, 선수 이렇게 삼위일체가 되면 좋은 성적을 낸다.
네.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야구 챔피언스리그 우승은 챔피언스입니다.
챔피언스리그요?
아니, 뭐죠?
한국 시리즈
<laughs> 한국
네.
챔피언십.
시리즈는 전 두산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잠깐만요.
<laughs> 아니, 편집해달라고!
아, 네.
두산으로 간다고! 오, 말들이 많어.
우리 이 위원님의 늘 예상은 늘 안전빵으로.
다른 팬분들이 또 섭섭해하세요. 예.
네, 네,
<laughs> 안전빵.
<laughs> 안전방입니다.
네, 네.
네.
네, 저희가 여기까지 역대 왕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과연 야구에 있는 두산 왕조, 그리고 축구에 있는 전북 왕조를 깰 다음 팀은 어디가 될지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뿜평의 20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